자, 여기서 끊으려고 했는데 급하게 안민석 의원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무슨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짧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의원님 웬일로 갑자기 아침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최순실 국정조사 청문회 지금 못 세우고 국정조사 끝날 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없는 최순실 청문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저께 최순실 감방에서 간담회한 걸 끝으로 국정조사가 마무리되는 분위기예요.
네.
예정됐던 5차 청문회를 마쳤고 또 연말연시 들어가고 1월 15일 날 국정조사 시한이고, 그래서 참 걱정스럽고 답답한 마음에 어떻게 하면 최순실을 끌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제 우리가 교통방송에서 김성태 의원님하고 직권상정을 정세균 의장님께 요청하기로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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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오전 방송에서 이렇게 하셨죠?
그럼요.
네.
시청 애청자들과 국민들에게 약속을 한 건데 이걸 지켜야죠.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오후 2시에 정세균 의장님을 만났어요.
아, 방송 끝나고 가서 만나셨군요. 예.
네네, 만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정세균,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은, 취지는 공감하나 지금 보수신당 아직 원내대표가 없어서 직권상정을 의장께서 하시려고 그러면 이제 각 당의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이걸 합의를 할 수 있는 지금 보수신당의 대표가 없어서 상황이 좀 안 좋고, 두 번째는 시간이 촉박하다.
네.
내일이 이제 올해 본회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오늘이 이게 이제 골든타임인데, 그래서 정세균 의장님께서 이제 그런 우려를 말씀하셔서 일단 돌아갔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제 오후 한 그 이후에 3시 한 서너 시경에 보수신당에서 주호영 원내대표 선출이 되었어요.
그렇군요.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다시 의장 측에 보수신당 원내대표가 선출되었으니까 좀 진행을 해 주십사 그렇게 이제 부탁을 드렸거든요.
네.
현재까지 여기 상황인데,
근데 아직 그분들이 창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내대표를 미리 선출한 것이 아직 원내대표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대표성이 있는 거죠.
대표성을 인정하고, 예.
보수신당에, 예, 그럼요. 네, 어제 원내교섭 단체도 등록을 했으니까는요. 그래서 오늘 중이라도 사당의 대표들이 모여서 내일 이 최순실 강제구인법을 직권상정하기로 합의만 해주면은,
이게 사실 국회가 부끄러운 거거든요. 최순실 청문회에 최순실 씨를 구치소가 반대한다고 해서 못 세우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건데, 물론 구치소의 뜻이 아니라 현 정부의 뜻이겠죠. 그런데 그런 방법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최순실을 우리 국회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끌어내야 되고요. 이거 오늘 골든타임 놓치면은 이제 1월 15일 지나가고 국정농단 세력이 지금 속으로 표정 관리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예.
그래서 내일의 직권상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국민들의 지지도 필요하고 정세균 의장의 결심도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이 골든타임이니까 우리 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이 이게 뭐 수백만 명이 듣는 프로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국회에 오셔서 요구하시기도 하고 국회에 각 당 대표실에 요구하시기도 하고 오늘
네. 정세균 의장님한테도 전달해.
아마 24시간 그러니까 최순실 강제구인법 직권상정을 위한 24시간 국민행동을 정식으로 제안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인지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사당의 대표들이 모여서 내일 이 최순실 강제구인법을 직권상정하기로 합의만 해주면은
이게 사실 국회가 부끄러운 거거든요. 최순실 청문회에 최순실 씨를 구치소가 반대한다고 해서 못 세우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건데, 물론 구치소의 뜻이 아니라 현 정부의 뜻이겠죠. 그런데 그런 방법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최순실을 우리 국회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끌어내야 되고요. 이거 오늘 골든타임 놓치면은 이제 1월 1월 15일 지나가고 국정농단 세력이 지금 속으로.
그러면, 자, 여기서 끊으려고 했는데 급하게 안민석 의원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무슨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짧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의원님 웬일로 갑자기 아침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최순실 그 국정조사 청문회 지금 못 세우고 국정조사 끝날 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없는 최순실 청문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저께 최순실 감방에서 간담회한 걸 끝으로 국정조사가 마무리되는 분위기예요.
네.
예정됐던 5차 청문회를 마쳤고 또 연말연시 들어가고 1월 15일 날 국정조사 시한이고, 그래서 참 걱정스럽고 답답한 마음에 어떻게 하면 최순실을 끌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제 우리가 교통방송에서 김성태 의원님하고 직권상정을 그 정세균 의장님께 요청하기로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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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오전 방송에서 이렇게 하셨죠?
그럼요.
네.
그 시청 애청자들과 국민들에게 약속을 한 건데 이걸 지켜야죠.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오후 2시에 정세균 의장님을 만났어요.
아, 방송 끝나고 가서 만나셨군요. 네.
네네, 만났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제 오후 그 이후에 3시 한 서너 시경에 보수신당에서 주호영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었어요.
그렇군요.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다시 의장 측에 보수신당 원내대표가 선출되었으니까 좀 진행을 해 주십사 그렇게 이제 부탁을 드렸거든요.
네.
현재까지 여기 상황인데
근데 아직 그분들이 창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내대표를 미리 선출한 것이 아직 원내대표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대표성이 있는 거죠.
대표성을 인정하고, 예.
보수신당에, 예, 그럼요. 네. 어제 원내교섭 단체도 등록을 했으니까는요. 그래서 오늘 중이라도, 네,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은, 취지는 공감하나, 지금 보수신당 아직 원내대표가 없어서, 직권상정을 의장께서 하시려고 그러면 이제 각 당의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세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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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합의를 할 수 있는 지금 보수신당의 대표가 없어서 상황이 좀 안 좋고, 두 번째는 시간이 촉박하다.
네.
내일이 이제 올해 본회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오늘이 이게 이제 골든 타임인데, 그래서 정세균 의장님께서 이제 그런 우려를 말씀하셔서 일단 돌아갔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
그 시청 애청자들과 국민들에게 약속을 한 건데 이걸 지켜야죠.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오후 2시에 정세균 의장님을 만났어요.
아, 방송 끝나고 가서 만나셨군요. 예.
네네, 네, 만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정세균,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 네. 의장님 하시는 말씀은, 취지는 공감하나, 지금 보수신당 아직 원내대표가 없어서, 직권상정을 의장께서 하시려고 그러면 이제 각 당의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이걸 합의를 할 수 있는 지금 보수신당의 대표가 없어서 상황이 좀 안 좋고, 두 번째는 시간이 촉박하다.
네.
내일이 이제 올해 본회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오늘이 이게 이제 골든 타임인데, 그래서 정세균 의장님께서 이제 그런 우려를 말씀하셔서 일단 돌아갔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제 오후 한 그 이후에 3시 한 서너 시경에 보수신당에서 주호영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었어요.
그렇군요. 그랬죠.
예, 그래서 제가 다시 법을, 직권상정하기로 합의만 해주면은,
이게 사실 국회가 부끄러운 거거든요. 최순실 청문회에 최순실 씨를 구치소가 반대한다고 해서 못 세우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건데, 물론 구치소의 뜻이 아니라 현 정부의 뜻이겠죠. 그런데 그런 방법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최순실을 우리 국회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끌어내야 되고요. 이거 오늘 골든타임 놓치면은 이제 1월 1월 15일 지나가고 국정농단 세력이 지금 속으로
그러면, 자, 여기서 끊으려고 했는데 급하게 안민석 의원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무슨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짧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의원님, 웬일로 갑자기 아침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최순실 국정조사 청문회 지금 못 세우고 국정조사 끝날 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없는 최순실 청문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끊으려고 했는데 급하게 안민석 의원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무슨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짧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의원님, 웬일로 갑자기 아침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최순실 국정조사 청문회 지금 못 세우고 국정조사 끝날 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없는 최순실 청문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저께 최순실 감방에서 간담회한 걸 끝으로 국정조사가 마무리되는 분위기예요.
네.
예정됐던 5차 청문회를 마쳤고 또 연말연시 들어가고 1월 15일 날 국정조사 시한이고, 그래서 참 걱정스럽고 답답한 마음에 어떻게 하면 최순실을 끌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제 우리가 교통방송에서 김성태 의원님하고 직권상정을 정세균 의장님께 요청하기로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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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오전 방송에서 이렇게 하셨.
표정 관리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의 직권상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국민들의 지지도 필요하고 정세균 의장의 결심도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이 골든타임이니까 우리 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이 이게 뭐 수백만 명이 듣는 프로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국회에 오셔서 요구하시기도 하고 국회에 각 당 대표실에 요구하시기도 하고 오늘
네. 정세균 의장님한테도 전달해.
아마 24시간 그러니까 최순실 강제구인법 직권상정을 위한 24시간 국민행동을 정식으로 제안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인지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사당의 대표들이 모여서 내일 이 최순실 강제구인법의 의장 측에 보수신당 원내대표가 선출되었으니까 좀 진행을 해 주십사 그렇게 이제 부탁을 드렸거든요.
네.
현재까지 여기 상황인데
근데 아직 그분들이 창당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내대표를 미리 선출한 것이 아직 원내대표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대표성이 있는 거죠.
대표성을 인정하고, 예.
보수신당에, 예, 그럼요. 네, 어제 원내교섭 단체도 등록을 했으니까는요. 그래서 오늘 중이라도 사당의 대표들이 모여서 내일 이 최순실 강제구인법을 직권상정하기로 합의만 해주면은
이게 사실 국회가 부끄러운 거거든요. 최순실 청문회에 최순실 씨를 구치소가 반대한다고 해서 못 세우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건데, 물론 구치소의 뜻이 아니라 현 정부의 뜻이겠죠. 그런데 그런 방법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최순실을 우리 국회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끌어내야 되고요. 이거 오늘 골든타임 놓치면은 이제 1월 1월 15일 지나가고 국정농단 세력이 지금 속으로.
그러면,